포켓몬고 12월 컨텐츠 정보가 떴습니다. 하나씩 알아보시죠. 맥스 먼데이 소식입니다. 매주 월요일 오후 6시에 시작하여 1시간 동안 진행되는 미니 이벤트입니다. 신규 다이맥스 포켓몬으로 데굴레오가 보입니다. 시카이저로 진화해도 글레이시아보다 성능이 좋지 않다 보니 도둑용입니다. 달마카 제외하고는 성능적으로 크게 기대되는 포켓몬은 없습니다. 스포트라이트 아워 소식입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6시에 시작하여 1시간 동안 진행되는 미니 이벤트입니다. 레이드 좋아하시면 두개도스, 고베리 좋아하시면 방패톱스 스포트라이트 아워 때 열심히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방패톱스 때는 보너스도 괜찮네요. 딜리버드는 한 마리당 별의 모래 500개를 주는데 별의 모래 보너스도 있는데다가 이맘때만 자주 등장하다 보니 이로치 파밍 및 별의 모래 수급할 겸 참여해주세요. 12월 레이드 라인업입니다. 큐레무, 레시라무, 제크로무로 진행됩니다. 큐레무 사탕은 불큐 화큐를 강화하거나 필드 효과 사용할 때 필요하다 보니 사탕 수급하기 좋은 기회입니다. 아직 불큐와 화큐가 없으신 분들은 큐레무의 개체값에 따라 불큐와 화큐의 개체값이 결정되다 보니 고개체 큐레무 파밍도 미리 해두시면 좋습니다. 합체할 때 레시라무와 제크로무 사탕도 필요해서 레시라무와 제크로무의 등장도 반갑네요. 레시라무와 제크로무는 이번 시즌 마스터리그 순위권에 있는데 고베리 패치와 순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고 풀강할 생각으로 달려주셔도 좋습니다. 풀강해두면 레이드에서 최상위급은 아니지만 준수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12월 메가레이드 라인업입니다. 메가진화 포켓몬들의 로테이션이 끝이 났는지 메가 갸라도스가 3달 정도 만에 다시 등장하네요. 메가 눈소랑과 메가 얼음귀신은 도둑만 하셔도 되고 마스터리그 메가진화컵 좋아하시는 분들은 갸라도스는 매일 메가진화 할 수 있게 여분의 에너지를 모아주시면 좋습니다. 12월 그림자 전설 레이드 포켓몬은 그림자 히드런입니다. 현재 메가진화를 하지 않는 불꽃타입 attacker 중 1위를 달리고 있는 포켓몬입니다. 이제 공지에도 주말에만 등장한다는 문구가 없는데 평일에도 계속해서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레이드 아워 소식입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6시에 시작하여 1시간 동안 진행되는 미니 이벤트입니다. 진행 중인 전설 레이드에 따라 레이드 아워 주인공이 결정됩니다. 아쉽게도 전용기를 배울 수 있지는 않습니다. 12월 31일에 레이드가 변경됐는데 두파팡으로 변경되나 봅니다. 1월엔 울트라 비스트들이 재등장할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두파팡 전용기가 데이터 마이닝으로 발견되다던데 불꽃타입 전용기이다 보니 성능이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12월 이벤트 일정입니다. 이미 공개된 이벤트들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하여 주간 포구에서 다루겠습니다. 이번 주 주간 포구는 금요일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이벤트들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저 영상에서 첫 달에 등장하는 포켓몬들이 많이 나오는 느낌이라 이 이벤트 중에 때때문우가 등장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네요. 12월 14일 맥스 배틀데이는 거다이맥스 잠만보로 진행되는 것이 유력합니다. 재탕이다 보니 얼마나 많이 참여할지는 모르겠지만 별의 모래와 경험치 수급하기 좋은 이벤트라 별의 모래와 경험치 필요하신 분들은 달릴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연말 홀리데이 이벤트가 파트 1과 파트 2로 나눠서 진행되는데 코스튬 꼬지모와 전지충이가 이때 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리서치 데이가 예정되어 있는데 겨울 관련 테마로 얼음타입 포켓몬들이 대거 등장하는 이벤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대 중인 이벤트입니다. 최근에 진행됐던 리서치 데이 보니까 신상 이로치가 출시됐던 이벤트는 아니긴 하지만 아직 색이 다른 모습으로 도득 못한 포켓몬이 선정되기를 희망합니다. 2일 동안 진행되는 이 이벤트는 그냥 연말 분위기 내는 용도라 생각하며 연말 홀리데이 이벤트와 겹치다 보니 코스튬 피카츄가 재등장하는 정도일 수도 있고 아니면 보너스가 한두 개 추가되는 정도일 수도 있습니다. 매년 새해 이벤트마다 의상몬 위주로 진행됐는데 이번에도 그냥 라이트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벤트만 봤을 땐 12월 중순 이후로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라이트한 이벤트들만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레이드 포켓몬이 괜찮다 생각하여 레이드 위주로 하시거나 케르디오와 마스터볼 장기 리서치 과제 클리어하면서 한 달 보내면 어떨까요? 12월 레이드 캘린더입니다. 12월 이벤트 캘린더입니다. 12월 한 달도 등문하세요.